오월 육일 오후 케이웨더 날씨 정보입니다. 오늘은 어제와 다르게 조금 쌀쌀하셨을 텐데요. 현재 전국적으로 안개가 많이 끼어 있고 구름이 많은 상태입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제주도와 남부지방은 오전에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 다음으로 내일 자세한 서울 날씨 보시겠습니다. 내일 서울 아침 최저기온은 구 도, 낮 최고기온은 이십이 도로 아침 나절은 다소 쌀쌀하겠으나 낮 나절은 더 따뜻하겠습니다. 또한 내일은 구름도 없으며 맑은 날씨를 보이겠으니 평일의 마지막 즐겁게 보내실 수 있을 것 같네요. 복잡한 일상의 피로를 잠시 떨쳐내고 마음의 여유를 가지게 하는 것 중 하나로 차 마시는 것을 들 수 있겠는데요. 그런데 차에도 제철이 있다고 합니다. 봄철에 좋은 차 소개해드릴게요. 우선 봄쑥차. 대표적인 봄철 식물인 쑥은 몸을 따뜻하게 해줘 냉한 사람에게 좋고 소화 기능을 도우며 비타민 에이와 씨가 풍부합니다. 다음으로 설화차. 추운 겨울 내 찬바람을 뚫고 자란 어린 보리순으로 만든 차인데요. 구수한 맛이 나며 칼슘과 칼륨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안개철 관음. 중국 명차 중 하나로 머리가 상쾌해지고 기분이 좋아진다고 하는데요. 입하 전후에 따는 춘차가 품질이 가장 좋습니다. 봄에 마시면 더욱 좋은 차 한 잔으로 몸과 마음에 쉼표를 남겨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케이웨더 날씨 정보였습니다.